네, 인사부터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대학교 이십오 뭐였더라? 국민대학교 이십오 학년도 현역 합격생 신윤지라고 합니다. 아, 저 공간디자인과 붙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와! 어, 너무 기쁘고요. 입시를 이제 일 년 더 하지 않아도 돼서 너무 감사하고요. 더끌림 짱.
그게 합격 소감인가요?
<laughs> 네. 문제를 받고 생각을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리고 주변 그림에 휩쓸리지 않도록 노력했던 것 같아요. 제 그림을 어떻게 더 잘 보여줄 수 있을까에 집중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아, 당황스럽기도 했고 기존에 나오던 문제들이 아니었으니까. 근데 전에 나래쌤께서 수업 중에 갑자기 이제 멈추시고 어? 한강 소설 나오지 않을까? 이런 말씀 하셨었는데 이제 와, 맞췄다 이러고 신기하기도 하고, 그리고 완전 낯선 느낌은 아니었어요. 그래도 연습을 했던 계열이었어서 연습했던 이제 추상 개념의 시각화다. 연습했던 것 중에서 뭐를 사용해서 풀 수 있을까 하다가 주변에서 뭔가 그 소설을 그대로 그리는 그림이 많이 보였어요. 이 소설의 전달력을 더 높이기 위해서 손을 창문에 대고 바라보고 있는 듯한 그림을 그렸습니다. 전에 한강 작가 소설을 읽은 적이 있었는데 그 소설에서 나는 감성적인 분위기를 그림에 표현하려고 노력했는데 그 창문 안과 밖에 온도 차이가 많이 나면 서리가 끼는 듯한 모습을 그렸어요. 그것이 점수를 높게 받은 것 같아요. 면접 준비는 원래는 이제 제가 나군과 함께 면접 준비를 하면서 함쌤과 모의 면접하고 했었어야 됐는데 너무 긴장을 해서 잘 못했고요. 집에 가서 더 보충하면서 함쌤께서 준비하라고 하셨던 문제들 준비하면서 연습했습니다.
그때 왜 이렇게 운 거야?
아니, 긴장이 돼서 말이 안 나오는데 말은 해야 되는데 긴장이 되니까 <laughs> 그랬어요.
그때 영상을 찍지 않은 게 참 아쉽네요.
감사합니다. 안 찍어주셔서.
이제 울지 않나요?
안 울어요. 면접장에 이제 딱 들어가서 안녕하십니까 하고 인사하고 딱 자리에 앉았는데 저를 너무 따뜻한 눈빛으로 바라보시는 거예요. 계속 면접 분위기 좋고 인사할 때 제가 멋있게 말했거든요. 아, 멘트 준비 잘 해왔네요 이러고 가운데 계신 남자 선생님께서, 남자 교수님께서 굉장히 따뜻하게 말씀해주시고 들어오면 정말 열심히 해야 된다. 아, 정말 수고 많았다. 이런 말씀 계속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면접 준비했던 것보다 훨씬 긴장이 안 됐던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윤지는 예비반 때부터 다녔죠?
네.
우리 학원에.
네.
그때 우리 학원을 선택한 이유는 뭐였어?
그때 어, 더끌림 예비반을 다니기 전에는 다른 미술학원을 전혀 다니지 않았었는데 학교 선생님께서 선릉 쪽에 있는 미술학원을 가보시라 라고 추천을 하셔서 주변에서 상담을 여러 번 받았는데 그중에서 더끌림이 가장 커리큘럼이 탄탄하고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것 같아서 선택하게 되었어요. 어, 먼저 예비반에서는 기초 수업을 많이 했고요. 제가 그때 정말 기초가 없었던 상태이기 때문에 더 열심히 했던 것 같고, 입시반에 올라와서는 학교별 수업으로 국민대부터 하나씩 했던 것 같고요. 못하겠는데요. <laughs> 아니, 아니 배운 건 많은데, 배운 건 정말 많은데 막 말할 수가 일 년을 이제 한 줄에 요약하라고 하니까 쉽지 않네요. 일단 선생님들이 좋아요. 네, 저는 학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선생님들이라고 생각하는데 너무 좋으시고 다들, 그리고 제가 그림 전혀 못 그렸는데도 막 인터넷에서 흔하게 보이는 미술학원 뭐 그런 영상들 있잖아요. 엄청 화내시고 막 그림 보고 뭐라 하고, 근데 그런 분위기 전혀 아니고 실력이 늘 수 있게끔 해주는 선생님들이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더끌림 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laughs> 음, 합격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이야?
네.
끝!
썩소리 한 것 같은데요.
아, 그거 안 물어봤네.
뭐예요?
머리가 왜 미역이 되셨는지. 그거 물어보고.
물어보실래요?
Nope.